오늘은 A 마이너 왈츠에 대해서 할 건데요. A 마이너 가족 코드가 뭐죠?
A 마이너, D 마이너, E 세븐.
아, 네네. 그런데 오늘은 E 세븐에서 세븐음은 안 짚을 거예요. E major만 짚을 거고, 자, 기다리는 마음을 할 건데요. 평소에는 가족 코드가 세 개인데 오늘은 G가 하나 더 나오죠.
네.
자, 그럼 A 마이너 라더미 해, 이 A 마이너 한번 짚어보시겠어요? 예, 그래서 A 마이너 짚어서, 그럼 여기서 G를 가려면 어떻게 되죠? 네, 그대로 한 칸씩만 내려오면 G가 돼요. 그죠? 다시 A 마이너. 네. 자, A 마이너는 A 마이너 가는 길이 있어요. 그죠? 자, A 마이너와 지금 요 가족 코드를 한 자리에서 가장 가까운 음으로 A 마이너, D 마이너, D 마이너, 라레파. 그죠? 여기서 E, E, E 세븐인데 E major. 이제 솔샵과 C 미죠. 그쵸? 다시 A 마이너. 어, 여기 이제 G가 하나 나오죠. G major. 네, 다시 네, G에서 E로 가네요. 네네. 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기다리는 마음을 한번 해볼 건데요. 왼손 리듬만 가지고 사분의 삼 박자 틀어서 맞춰서 갈 수 있겠죠? 한번 해보실까요? 자, 여기는 어, 이 억을 눌러, 이 스위치를 눌러 놓으면, 누르면 바로 스타트가 됩니다. 자, 여기서 한 줄, 아니, 오른손 하지 말고 왼손만 박자 맞춰서 마, 마디마디 가보실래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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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하셨어요. 오케이. 자, 여기서, 어, 끝까지 가실 수가 있겠죠. 자, 한번, 어, 코드만 그대로 짚으면서, 자, 리듬 안 나오게 스타트 하지 말고 오른손하고 왼손하고로 지금 한번 해보시겠어요? 시작. 딴, 딴, 딴. 셋, 하나, 둘, 셋. 천천히, 둘, 셋. 자, 여기서, 자, 여기서 D 마이너였죠. 다시 여기서 시작. 아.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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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엔딩 할게. 엔딩 부분에 있을 때, 자, 도, 도, 시, 레, 시, 요 엔딩 한 번만 연습해 보실래요? 자, 지금 틀면 나와요. 자, 엔딩. 시작. 틀렸죠? 자, 거기서 누르면 한마디가 지나가 버렸잖아요. 여기서 누르셔야 여기를 짠이 되죠. 지금 쌤께서는 짠이 여기서 됐죠. 자, 다시 해보실래요? 여기서 누르셔야 돼요. 도도. 여기서 누르셔야죠. 끝까지 누르셔야지. 끝까지. 그죠? 어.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혼자 한번 하실 수 있겠죠?